자, 꽃게 못 잡아서 저럴 때 회하고, 회는 기본적으로 더 많이
바닷속에 뿌려둔 그물은 사백 미터 길이. 그걸 끌어올리는 건 온전히 아들 선장 몫입니다.
어휴, 크다.
이게, 이게 묵은, 묵은 암캐예요. 묵은 암캐.
암캐. 야, 이거 맛있겠다.
사람을 따라주면 할머니. 근데 게는 묵은 게 더 맛있습니다.
할머니. <laughs>
봄에는 암깨, 가을엔 숙회라던데 묵은 암깨는 아무 때나 맛있나 보죠?
어이구. 게를 보통 이맘때쯤 잡으시고, 그러면 이제 조금 추워지면
네네. 추움 추워지면 이제 광어. 이제 고, 그때부터 이제 고기가 육지로 붙어요.
광어
이제 광어, 삼식이, 꺽, 이제 삼식, 꺽, 저희 섬에서 꺽죽이라고 하는데 삼식이, 광어, 도다리, 이제 그 좀 더 추워지면 이제 간재미라고 그거 잡고.
육지로 온다. 예, 예. 음, 삼식이, 간재미, 아, 간재미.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봄 되면 봄도다리 생각나는데, 맞아요?
봄, 이제 봄에는 이제 봄도다리 잡다가 이제 간재미들이랑 같이 잡죠.
봄도다리. 어, 그러면 뭐 사계절에 어장이 그렇게 막 없진 않네요.
그렇죠.
풍성하네요.
그렇죠.
그 일을 어머니랑 사장님 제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거 어쩔 수 없죠, 뭐. 제 회장님은 쉬셔야죠. <laughs>
<laughs> 아, 본인 사장님 의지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그럼요. 또 아버지도 젊었을 때 많이 고생하셨으니까. 어머니야 뭐 지금도 고생하시지만.
음, 아, 그러니까 저 어머니 보니까 새벽 세 시에 일어나신다며.
예, 맞아요.
일어나서 아까 보니까 밭일 하러 가시고, 찬 준비하시고, 또 뭐, 또 빨래 하시고, 어때요? 그런 거 보시, 보시면?
마음 아프죠. 근데 또 못하게 하면 또 못하게 한다고 또 뭐, 뭐 하라고 하시니까 그냥 편하시, 본인 편하게, 편한 대로 그냥 저는 아무 말 없이 그냥 가만히.
그래도 아들은 아직 한창 나이, 섬의 삶이 답답하진 않은지 궁금했습니다.
그럼 뭐 그냥 묵묵하게 있으면 알아서 시간이 흘러서 알아서 해결이 되더라고요.
승봉도 마인드네.
예, 예, 맞아요.
<laughs> 승봉도 마인드예요.
뭐 별 욕심, 그런 욕심은 없어요, 저는.
그물 엉키지 않게 조심해서 풀듯 아들은 순리대로 사는 법을 익힌 것 같았습니다. 아침부터 하늘이 낮게 내려앉습니다. 거센 바람이 먹구름을 몰고 오네요. 바다에 나갔던 갈매기들도 서둘러 돌아옵니다. 눈앞이 흐릿할 만큼 폭우가 쏟아집니다. 구름도 바다도 시커멓습니다.
하늘에서 쏟아진 비는 땅에 닿아 새로운 길을 냅니다. 빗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순간입니다. 고운 모래가 길을 터주지 않았더라면 다른 피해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폭우는 곧 멎고 빗줄기는 우산으로 막을 수 있을 만큼 가늘어졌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나왔습니다. 승봉도의 비가 잊고 있던 열정을 다시 일깨웠다는데요.
비가 옴으로 인해서 좀 후각적으로 좀 자극이 많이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그 대지가 이제 한여름에 품었던 그런 냄새들을 비가 오랜만에 오니까 그것들을 이렇게 뿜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런 이제 냄새를 맡게 되면 그 냄새라는 게 하나의 단서가 되고, 그 좀 제가 겪었던 옛날의 경험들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떠오를 수도 있고.
만류 인력은 밀물과 썰물을 만들어내지만 승봉도엔 우리를 이끄는 마음의 인력이 있습니다. 바닷물을 끓여 소금을 만드는 연벗이 있던 곳입니다. 연벗 앞에 있어서 벗 앞이 해변이라 불렸다죠. 바닷물과 빗물이 함께 내는 소리가 참 좋지요. 함께 살며 둥글게 달아버린 굴껍데기와 돌멩이들이 참 예쁩니다. 세수를 마친 맑은 얼굴처럼 푸른 하늘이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승봉도에서 제일 높은 당산은 해발 고도가 높은 곳은 아니지만 키 큰 나무들이 빼곡한 곳입니다. 갖은 나무와 풀이 자연림을 이루고 있다죠.
소나무가 자연 해송림이라고 하는데, 어, 이렇게 소나무가 많은 섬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시간대가 한 열 시 반 정도 됐는데 피톤치드가 제일 많이 나오는 시간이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최적기에 지금 온 것 같습니다. 조금씩 이제 바다랑 가깝다 보니까 해무도 이렇게 잔잔히 끼고 있고, 어, 건강에 정말 좋은 순간인 것 같아요.
한껏 숲내음을 들이마시니 이번엔 다양한 숲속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숲내음과 소리를 사진에 담는 건 불가능한 일이지만 지금 이 느낌만은 가능한 한 충실하게 사진 속에 구현해보고 싶습니다. 자연스레 보이는 것을 보고 들리는 것을 들으니 어느 것 하나 거슬리지 않는 시간입니다. 혼자인 줄 알았는데 숲속 모두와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발자국 소리까지 그들과 하나가 됩니다. 혼자라 느낄 때도 마냥 혼자는 아니라는 걸 승봉도에 와서 배웠습니다. 노을 지는 승봉도의 저녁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 색소폰 소리죠? 이 곡은 섬마을 선생님 같은데요. 소리를 따라 마을길을 따라가 보니 여기 닿았습니다. 이장님이셨군요. 고향으로 돌아온 지 십 년째 뭔가 새로운 취미가 없을까 찾다가 택한 것이 이 색소폰 연주라는데요. 그런데 왜 저녁 때?
아, 저는 말이죠. 이건 이제 그 배운 지가 얼마 안 되는데 예, 저녁 때 이 마을 사람들을 다 들으라고 가끔 한 번씩 이제 이렇게 노래 이걸 불러줘요. 그럼 저 예, 마을 사람들.
마을 사람 들으라고?
그럼 이제 마을 사람들이 오다 가다 또 어떤 때는 여기 모여서 같이 놀, 놀다 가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취미생활 하는 거니까 뭐 이게 그 프로들이 들으면은 좀 우습게 들릴래는지 모르지만 저는 이게 이제 아마추어로서 그냥 취미생활 하는 거니까 어, 혼자.
아직 서툴지만 뭐든 함께 나누고 싶은 게 이장님 마음입니다.
앵콜 박수는 없어도 한 곡 더 불어봅니다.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대로 귀를 열고 아는 사람은 마음속으로 따라 불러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고 헤어집니다. 그러다 망망대해 갯바위처럼 기대어 쉴 수 있는 친구를 만나죠. 길동무가 좋으면 먼 길도 가깝다고 했던가요? 이웃의 소중함과 함께하는 기쁨을 아는 사람들이 이곳 승봉도에 살고 있습니다.